지금 상태 있어? 아니. 오케이. 그렇지. 그래, 너 와. 안 귀여워. 안 귀엽다고 너희. 우리 늑대들이 귀엽지. 너희는 아우 그냥 저. 아, 아 정말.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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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이리 와. 아니 똑바로 안 못 쏴? 아니 더럽게 뭐 진짜. 아 세상에 맙소사 정말.
It's too fast! Use your shield!
지. 아니 진짜 안 귀여우니까 자꾸 귀여운 척하는 거 그런. 나 좀. 응, 역시 배팅 파워. <laughs> 배팅 파워. 배팅만 하면 일퇴 잡는. 우리 트수 그 뭐죠? 밀바리보 귀여운데 안 귀여워. <gasps>
어떻게 이런 채널에 십 개월을.
<laughs> 어머 세상에 쌀이송님 십 개월 구독 정말 감사합니다. 하트. 세상에 정말 어느새 그때부터 십 개월이 흘러. <laughs> 아니 근데 여, 이런 채널이라뇨. 감사합니다. 하트. 응. 이모라는 기억만 남고 맞아. <laughs> 아니에요. 그 이모라는 기억이 사라지고 이제 제 본 모습이 이제 그게 남았을 거예요. 케이제이치님 잘 생각해보세요. 음.
아니 케이제이치님 뭐예요 이거 왜 이렇게 많이 걸었어? 라파님께서 팔만! 뭐예요 진짜 케이제이치님 세상에 이거 뭐야. 진짜 갖고 있는 거 다 거신 거 아니에요? 왜 저를 못 믿으세요 여러분. 밀리호정을 믿으세요. 밀바리보라는 건 존재하지 않아요. 저도 이래 나왔지만 정말 너무하시네요. 뚜룰루뚜님. <laughs> 아니에요. 자, 그래서 이제 음, 갑자기 뛰어나온 강아지인 줄 아는 소들을 잡았고.
Look, there's some debris over there.
응? 자네?
I'm guessing from Tyr's poor statue.
밀매. 어, 허리 인도하는 빛에. 음, 이게 되게 좋아 보여요. 근접 공격을 사용하면은 일정 확률이라고 하는데 높은 확률은 아니네. 음. 그래서 방어랑 운이 좋아지는 건 괜찮겠네요. 응?
Iron peace, not a golden war.
황금빛 전쟁 대신 강철의 평화를.
Tyr used to talk about how heavy the cost of war was compared to its bounties. He felt like it was his
음, 티르의 조각상에서 나온 팔 보호대에 새겨진 문구. 강철은 황금보다 훨씬 강하지만 평화란 때로는 달걀처럼 갸냘프게 느껴지지.
responsibility to avoid it.
Kind of still does, in fact.
음. 응? 여기 뭐 있는데? 삼촌! 어서오세요. 절망토끼 삼촌! <laughs> 어서오세요. 어, 있네. 올라가는 길? 샥. 아니잖아, 여기. 여러분 있잖아요. 저쪽에 어떻게 가요? 응, 아니라뇨. 육만 살 먹은 마녀가 삼촌이래. 왜요? 한 열 번 들려드릴까요? <laughs> 들으실래요? 삼촌! 응? 아, 우리 나오, 뭐지? 아니, 저는 저 요거, 요거 하고 싶은데. 이거에 왜 갈 수가 없지? 샥. <laughs> 힐러님 어서오세요. 이만이에요. 어서오세요. 예, 여기서 뭐 할 수 있는 거 아닌가? 손만 잡고 끝? 샥. 호. 저 어떻게 끌고 오지? 이거 얼음도 녹일 수 있어요, 여러분? 안 됐는데? 미용실 가면 이모 같은 분이 오빠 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여러분 혹시 미용실 가시면 오빠라는, 오빠라는 말씀 들으시나요? <laughs> 아니 여러분. 세상에 게임을 좀 더, 음, 폭넓게 즐기게 해주는 좋은 장치 여러분. 이런 것도 안 쓰시고 게임 해야지 여러분. 음. 뭔가 되게 야비한 목소리로 얘기하고 싶었는 싶지 않고. 응? 얼마 전에 군대 진짜 세상에. 그러게요. 참 뭔가 자영업은 참 쉽지 않아. 그 말씀하시면서 얼마나 힘들었을까. <laughs> 저거 어떻게 도와주지? 이거 보면은 보이는 거면 이거 아저씨가 이거 뭐죠? 잡아서 끌 수 있는데 뭐 때문에 이게 저, 저기서 하는 건가 보다. 저쪽으로 어떻게 올라가지? <laughs> 음. 어, 여기 올라가는 데 있네. 아닌데? 내려오는데. 저기 어떻게 가, 여러분? 여기 바로 이제 아저씨가 있는 바로 저긴데? 저기에 지금 서브퀘가 있어요. 근데 왜 가는 길이 안 보이지? 흠.
Another marking, like the one in the treasury.
<laughs> 어, 표시?
Aye, this place must have been part of Sigrun's kingdom. A first outpost preceding further expansion.
이모 갑자기 팔로워 수가 줄었어요. <laughs> 죄송해요. <laughs> 삼촌 할 때마다 주는 건가? 뭐야 이건 또. 뭐야 저 취객이잖아. 세상에 저 당당한 취객의 걸음 봐.
Side, brother!
어머 세상에 또 있어. 아 세상에. 아. 어 세상에 너무 무서워. 아 나 지금 너무 무서워. 그래 프레야 잘 싸운다. 아 이거 뭐 프레야가 잡겠어요, 여러분. 어!
Right side, brother!
어 지금 오른쪽! 너무 무서워. 어? 뭐 프레야가 잡는데. <laughs> 헬 습격단 대장. 평범하게 황소를 닮은 습격단 대장을 취한 다음 놈의 피가 있어야 할 곳에 헬 그 자체에 얼어붙은 악의를 주입했다고 생각해봐. 응? 이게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다.
So this outpost is what's left of Fjotorlund.
<laughs>
Sigrun spoke of growing up with these people before she joined the Valkyries.
음, 시그룬은 여기서 살았었나 보네. 음. 어. 어. 얘는 여기 왜 매달렸는데?
Looks like there's a staircase on the other side.
응, 반대편의 계단? 알겠어요. 아니. 음, 이쪽에서 쏘면 안 되는군.
There must be another way around.
응? 아, 저 반대편으로 가는 길. 음. 오. 솟아나는 혼돈. 기세다, 기세!
요거, 이거 하나만 더 찍으면 되겠다. 황금. 이쪽은 많이 찍었네. 근데 블레이드 쪽에 뭔가 스킬을 제가 많이 열심히 했네요. 요거 안 했고. 오, 블레이드 되게 많이 했네.
Up there.
미. 음. 아무것도 없네. 점프? 이 게임에 그런 게 있을 리가 없어. 그러니까 두 개는 이제 할 수 있는데 저쪽을 어떻게 갈 것인지. 이게 각도가 안 나오는데. 음. 잘 보고. 그러니까 뭔가 타고 뭐죠? 저기서 내려오는 거밖에 안 보이는데? 음. 안 들리나? 아, 뭐야, 여기 길 있잖아. 샥. 우후! 짠.
Watch yourself.
어?
Alpha!
아! 아야! 뭐야? 너 죽을 준비해?
Behind you! Look out!
두 마리인가 보네. 아니, 아, 취객. <laughs> 취객 두 명.
Come on, Kratos! Off your back!